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구독자 여러분, 저는 전망 좋은 집의 윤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오피스텔은 우리 강서구에서 굉장히 핫한 오피스텔, 신축 오피스텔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우리 위치는 5호선 마곡역 그리고 9호선 마곡나루역 이렇게 더블 역세권으로 한번 만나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 뒤편에 보이는 데가 우리 역이랑 연결돼 있는 통로 입구거든요. 그래서 역에서 바로 나오시면은 이렇게 오피스텔 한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서구 마곡동에서 제일 핫한 오피스텔, 신축 오피스텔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 내부에서 한번 만나 뵙도록 할게요. 롯데캐슬 르웨스트 우리 오피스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요. 제가 주변 입지 조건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면요. 우리 역으로 김포공항은 10분, 그리고 강남역은 30분 이렇게 입지 조건에 있고요. 그리고 주변이 우리 서울식물원 그리고 옆쪽으로 마곡 코엑스 이렇게 인접해 있는 오늘의 르웨스트입니다. 그럼 제가 전실부터 다시 한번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르웨스트 이제 전실부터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제 전실 앞쪽에 보시면 우리 신발장 키 큰 장이 총 4칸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 밑으로는 띄움시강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현관 쪽에 보시면 이쪽에 현관 팬트리가 있어요. 현관 팬트리 딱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맨 밑에 같은 경우는 큰 짐 보관하기 너무 좋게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작은 짐 보관하기 좋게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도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방 3개 중에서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리기 전에 욕실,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어서요. 우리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은 욕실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들어오는 오늘의 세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 이렇게 싱글 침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돼 있어요. 좁지는 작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방이고, 세 번째 방 옆으로 보시면 우리 이렇게 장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옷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오시면, 그리고 방에는 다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쭉 들어오시면 복도식으로 돼 있는 곳을 한번 보셔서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시게 되면 아까 세 번째 방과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꾸며놓으신 것처럼 서재 이런 공간으로도 꾸며놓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이쪽에도 수납장, 옷장이 이렇게 3칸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옷장 3칸 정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3칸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옷장으로 이쪽 드레스룸으로도 활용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에어컨도 무상으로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요. 주방 쪽을 딱 이렇게 입구 쪽에 오면은 다 이쪽에 보시면 딱 열어보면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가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어요. 요것도 무상 옵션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옵션 들어가는 것들이 한 5천만 원 상당의 무상으로 옵션이 주어진다고 하니까 그것도 굉장히 좋은 혜택일 것 같네요. 자, 요렇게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식탁자를 제가 지나치고 있는데요. 사이즈 한 6인용 식탁까지도 큰 식탁에 들어갈 정도로 좁지 않은 오늘의 주방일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수납장 들어가 있고 대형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바로 옆에는 빌트인으로 된 이렇게 김치 냉장고가 따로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다 무상 옵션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주방이 아주 고급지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싱크홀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네, 주방에서 이제 살림하시는 분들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에어컨 주방에 덮지 말라고 이렇게 에어컨도 별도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급지고 이쁘게 나온 주방을 지나쳐서 거실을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 오늘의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 너무 답답하지 않게 잘 나온 거실 사이즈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소파 같은 경우는 최대 6인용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충분히 나오고요. 이쪽 옆으로는 아트홀 쪽으로는 대형 TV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에어컨 이쪽 거실에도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에 아주 이쁜 LED 조명이 싹 들어가 있어서 너무 고급지고 잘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릴 테라스인데요. 테라스는 전 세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테라스는 제가 안방 보여드리면서 그쪽에 테라스 공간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우리 안방 같은 경우는 큰 침대 사이즈 충분히 들어가고요. 침대 들어가고 옆에 뭐 화장대라든지 수납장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 오늘은 오피스텔 방마다 다 옷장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룸 같은 경우도 별도로 안 빼놓으셔도 될 정도로 방마다 다 수납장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방에도 이렇게 넉넉한 수납장이 잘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는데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드레스룸 방 하나를 따로 빼놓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방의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도 마찬가지로 우리 보시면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칸막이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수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방에서도 간단한 샤워 정도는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쪽에 아까 제가 이게 테라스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전 세대가 다 테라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안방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이 테라스 공간이 길게 모든 방마다 다 이어져 있는데 안방 쪽에 나와 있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꾸며놓은 것처럼 와인 좋아하시면 와인바처럼 이렇게 이쁘게 분위기 한번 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안방에서 이렇게 길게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거든요. 그럼 전 다시 이쪽 거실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럼 오늘 보신 우리 마곡 르에스트 같은 경우는요, 지금 바로 입주가 가능한 오피스텔이에요. 그래서 문의도 굉장히 많고 하시는데 타입은 총 3가지 타입이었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타입은 83 타입이었어요. 그래서 그 밑으로도 타입이 또 2가지 타입이 있고 타입별로 다 모든 세대가 테라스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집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